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쉰일곱 살 된 아저씨입니다. 현재 작은 가게를 하고 있는 사장이에요. 제가 열일곱 살에 사고를 쳐서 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그 당시에 정말 학교에서 제일로 이쁘고 인기가 많았던 친구가 제 여자친구였습니다. 당시 전 여자친구를 많이 좋아하고 있었고 백 일 기념으로 부모님 몰래 여자친구와 단둘이 여행을 갔었죠. 여행을 다녀온 뒤에 여자친구는 어느 날 제게 생리를 하지 않는다고 하였고 그 말을 듣고 불안했지만 여자친구에게 괜찮을 거라고 기다려보자고 하였죠. 하지만 여자친구는 며칠 뒤 임신 테스트기를 가져와서 저를 보여주었고 여자친구가 건넨 임신 테스트기에는 두 줄이 선명했습니다. 그걸 보자마자 저는 순간 겁이 덜컥 났어요. 하지만 저보다도 여자친구가 더 겁나고 무서울 것 같아서 저는 여자친구에게 괜찮을 거야. 일단 부모님들께 말씀드리자. 그리고 나는 너가 우리 아기를 낳는다면 난 최선을 다해 키울 거야. 근데 결정은 네가 해. 난 너의 뜻대로 할게. 네가 어떤 결정을 하든 절대 나는 도망치지 않을게. 그 말을 들은 여자친구는 조금 안심이 되었는지 표정이 한결 나아 보였습니다. 먼저 저희 부모님께 제가 아이가 생겼다는 사실을 알렸고 저희 부모님께서는 누구 인생을 망치려고 그랬냐면서 저를 때리셨고 절대 낳지 말라면서 소리치셨습니다. 여자친구네 집에 방문해서도 상황은 같았고 결국 저희는 도망쳤습니다. 그렇게 저는 학교를 자퇴하고 여자친구를 데리고는 부모님이 못 찾는 곳으로 숨어버렸죠. 여자친구는 하루하루 배가 불러와 만삭의 남자아이를 낳았습니다. 저는 아이를 보는 순간 가슴에서 뭔가 꿈틀거렸었죠. 그리고 여자친구는 산후조리 후 더 이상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여자친구는 아이를 낳고는 얼마 뒤 편지 한 장만 남긴 채 사라졌거든요. 편지에는 나 너무 무서워. 처음엔 낳아서 끝까지 키우고 싶었는데 배가 점점 불러올수록 너무 무서워. 미안해. 라는 내용이 있었죠. 그래도 저는 여자친구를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여자친구는 아이를 지우지 않고 끝까지 지켜줬기 때문이죠. 비록 세 식구가 같이 살진 못하지만 말입니다. 그렇게 저는 할 수 있는 일이라는 일은 다 해가면서 아이를 아등바등 키웠고 그렇게 아이는 커서 벌써 고등학교에 들어갔습니다. 아들은 여태 크면서 말썽 한번 부린 적 없고 참 착한 아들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집에 여자친구라고 소개해 주었습니다. 아들의 여자친구는 긴 생머리에 작은 체구를 가진 친구였어요.
둘이 이쁘게 사귀는 게 보기 좋을 정도였죠. 하지만 부모 팔자 자식이 닮는다는 말이 있듯이 아들은 열여덟 살에 여자친구를 임신시켰고 아들은 저에게 아이를 낳고 키우겠다고 했습니다. 그런 아들을 보면서 그 당시 제 아버지가 했던 말들이 떠올랐고 지난 날 동안 아이 혼자 키워왔던 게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저는 아들에게 다시 한번 생각해봐. 너 나이 때는 책임지고 싶고 또 책임질 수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니야. 그리고 너희 둘이 같은 마음일지라도 나중에는 누군가는 마음이 바뀔지도 몰라. 그게 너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잘 생각해봐 하며 아들을 설득했습니다. 아들은 나처럼 살지 않았으면 했어요. 하지만 아들은 그런 제 말을 부정적으로 들었고 말없이 자기 여자친구와 도망쳤죠. 그래서 저는 하던 일도 그만두고 아들을 찾아 헤맸고 수소문 끝에 아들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아들을 찾았을 때는 이미 아이가 태어난 후였죠. 이미 태어난 아이를 어찌할 수 없으니 일단 저는 아들의 여자친구 산후조리를 끝내고 집으로 데리고 들어왔습니다. 그리곤 앞으로 계획이 뭐냐고 물으며 이제 아이는 어떻게 먹여 살릴 거냐고 한숨 섞인 걱정을 쏟아냈습니다. 그러니 아들은 아빠, 나는 내 자식 굶기지 않아. 아빠가 나한테 했던 것처럼 난 좋은, 좋은 아빠가 될 거야. 그리고 아들의 여자친구는 아버님, 제가 잘할게요. 지켜봐 주세요. 라고 했죠. 그래서 일단 아들이 자리 잡기 전에 제가 돕기로 했습니다. 어린 나이에 혼자 아이를 키워보니 정말 쉽지 않았던 걸 알기에 매정하게 돌아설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며느리가 된 아들의 여자친구네 부모님들께 가서 사정을 말씀드렸는데 그날 제가 그 아이의 어머님께 뺨을 맞고 왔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서 있었고 그걸 본 며느리는 자기 엄마에게 왜 사람을 때려? 때리려면 나를 때려야지. 죄 없는 아버님을 엄마가 왜 때려? 아니, 아이의 어머니는 저에게 당신 아들이 내 딸 인생을 뒤흔들었으니 당신이 책임지세요. 그리고 우리 집에 다신 찾아오지 마시고요. 우린 딸 하나 죽었다고 생각하겠습니다. 하셨어요. 그리고는 문을 닫고 들어가 버리셨죠. 암요. 그럼요. 당연히 내 자식이 어릴 때 사고치면 동네 얼굴 못 들고 다닐 정도로 창피한 거 알고 있습니다. 그것도 여자아이니까 더 걱정이 크신 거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아들이 잘못한 거니 저는 맞아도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날 그렇게 며느리의 손을 잡고는 집으로 돌아와 저는 이제부터 정말 마음 단단히 먹어야 한다. 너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아이 키우는 건 엄청 힘들고 험난하단다. 그러니 지금이라도 그만두고 싶으면 지금이라도 그만두거라. 너희가 못 키워도 내가 잘 키우구마. 그러니까 아이가 걱정돼서 못 떠나는 거면 걱정 말거라. 아니, 며느리가 제게 제 아이는 제가 키우겠습니다 하더군요. 그렇게 며느리와 아들은 정말 많은 노력으로 아이를 키웠고 틈틈이 자격증 공부를 하던 아들은 자격증을 많이 땄고 전보다 편한 일을 찾아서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아들에게 입영 통지서가 왔습니다. 아들은 고민 끝에 군대를 빨리 다녀오기로 하고는 며느리와 아이를 제게 맡기고는 입대를 하였죠. 군대에 입대한 아들을 대신해서 저는 며느리 그리고 손녀를 케어했고 아들은 군대 월급을 한 푼도 쓰지 않고 모아서 휴가 때 나올 때마다 아이 옷 한 벌이라도 사주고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아들이 제대를 하고 아들은 제대 후 쉬지도 않고 취업에 들어갔죠. 두 번 만에 취업에 성공한 아들은 정말 쉬지 않고 일했습니다. 며느리는 아이 키우면서 틈틈이 식당에서 설거지나 서빙을 하면서 돈을 모았습니다. 그렇게 악착같이 벌은 돈으로 아들과 며느린 저희 집 근처에 집을 구하였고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몸살이 온 것 같아 약을 먹고 잠이 들었고 새벽에 목이 말라서 일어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며느리 이름으로 부재중이 수십 통이 와 있었고 저는 놀라 며느리에게 전화를 하니 며느리는 울면서 제게 아버님 어떡해요? 우리 그이 어떡해요? 하며 아들이 젊었을 때 한 푼이라도 더 벌어야 한다면서 새벽에 대리운전을 했는데 대리운전을 하고 돌아오던 길에 음주운전 차량과 사고가 났다고 하더군요. 그날은 눈이 많이 오던 날이라 도로가 많이 미끄러웠고 또 가해자 쪽이 완전 만취한 상태로 운전을 해서 아들이 몰던 차는 형체를 알아볼 수가 없을 정도로 훼손되어 있었다고 하더군요. 차량이 그 정도로 훼손이 되면 대부분의 경우 피해 차량의 운전자들은 사망하는데 불행인지 다행인지 아들은 왼쪽 다리 하나만 잃었습니다. 사고 당시 아들은 기절하여 사고 당할 당시 기억이 없었고 아들의 말로는 눈을 감았다 뜨니 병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곤 왜 자기 다리가 이런지 정확히 알지 못했죠.
저는 주치의에게 아들의 이런 상황에 대해 물었고 주치의께서는 아드님이 이 사고 당시에 트라우마로 인한 단기 기억 상실로 보입니다. 하였죠. 그걸 들은 저는 그렇다면 차라리 기억이 없는 게 더 마음 편할지도 모르겠네요. 했고 며느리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며느리는 큰 충격에 빠진 듯 하였고 하염없이 울기만 했었죠. 그 모습을 보며 저는 해줄 수 있는 게 없었고 아들은 계속해서 다리에 관해 물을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들에게 너가 눈 오던 날 새벽에 일을 나가서 사고를 당했고 그 사고 당시 충격으로 인해서 단기 기억 상실이 온 것 같다고, 아빠는 차라리 그 사고 당할 때 기억이 없는 게 백 번 천 번 생각해도 나은 것 같다고 억지로 생각하려고 하지 말고 몸부터 추스르자 했습니다. 아들은 그 말을 듣고는 한동안 말을 하지 않았고 가해자가 찾아와 무릎 꿇고 사과하는데도 그 가해자에게 화내지 않았죠. 며느리는 그런 아들을 하루하루 정성스럽게 돌보았고 며느리의 노력이 통했던 건지 아들은 힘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재활은 생각보다 쉽지 않았고 아들은 의족을 착용하고 서 있는 연습조차도 쉽지 않았습니다. 의족으로 버티고 서 있어야 하지만 자꾸만 넘어졌고 넘어질수록 아들은 점점 날카롭게 변해갔죠. 그럴수록 며느리는 더 단단해졌습니다. 아들이 자기 뜻대로 되지 않아 괴로워하며 물건을 집어던지면 며느리는 아들에게 너만 힘들다고 생각하지 마. 너도 힘들겠지만 그걸 지켜보는 아버님이나 나나 너처럼 똑같이 괴롭고 힘들어. 그리고 너 이제는 더 이상 어린애 아니야. 그러니까 그만 징징대. 아버님처럼 아이한테 자랑스러운 아빠하고 싶다며. 그러면 열심히 재활해서 일어나. 하더군요. 그 말을 듣고 아들은 조금씩 변해갔습니다. 하지만 중간중간 다시 무너졌고 아들이 무너지면 며느리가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런 며느리는 정말 강한 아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겉으로 보이는 게 다가 아니었죠. 그날도 다름없이 아들이 재활 중 또 마음대로 되지 않자 난동을 부렸고 며느리는 모진 말을 쏟아내며 아들을 포기하지 않았죠. 그리곤 며느리는 화장실에 다녀오겠다고 나갔습니다. 한참이 지나도 오지 않아 며느리를 찾으러 갔는데 비상계단 구석에서 서럽게 울고 있더군요. 저는 혼자라도 속 시원하게 울게 두고 아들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정말 며느리가 힘들어한다고, 그리고 나도 솔직히 힘이 든다고, 너가 잘 따라오다가 이렇게 난폭하게 굴수록 며느리가 힘들어할 거라고, 힘든 거 알지만 같이 이겨내보자고 했죠. 그러자 아들은 이겨내자는 게 말처럼 쉬운 줄 알아? 아빠가 나처럼 하루아침에 다리가 없어져 봤냐고 말하면서 울더군요. 그러면서 자기도 잘하고 싶은데 자꾸 마음처럼 안 되니까 그런 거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펑펑 우는데 제가 해줄 수 있는 거라고는 그저 우는 아들 안아주는 게 전부였습니다. 그렇게 사고 후 처음으로 아이처럼 펑펑 울면서 그동안의 마음 아팠던 걸 털어놓았습니다. 그렇게나 한참 동안 울던 아들은 다 울고 나니 그제서야 속이 시원해졌던지 그 후론 정말 열심히 재활하여 지금은 의족으로 잘 견디고 있습니다. 그렇게 다시 집안의 평화가 돌아왔고 아들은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일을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손녀가 초등학교에 입학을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사건이 하나 터졌습니다. 손녀가 초등학교 삼 학년이 되고 이 학기 생활 중 반 친구와 싸움이 났다고 하더군요. 아들은 너무 놀라서 아이 엄마와 학교로 향했고 거기에서 딸을 보니 얼굴과 팔에는 꼬집고 할퀸 자국이 가득했다고 합니다. 담임 선생님께서는 아이와 대화할 시간을 주셨고 아내와 같이 달래가며 무슨 일인지 물었지만 아이는 대답하지 않았다고 하더군요. 딸에게 화도 내보고 달래도 보았지만 아이는 말을 하지 않았고 결국 담임 선생님과 상담 후 담임 선생님도 이번 일에 관하여 알아보시겠다면서 집으로 데리고 가셔서 너무 혼내지는 말라고 하셨답니다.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제가 손녀에게 물어보겠다 하고는 주말에 손녀와 둘이 놀면서 그날 일에 관하여 물어봤죠. 그러자 아이는 아빠에게 말하지 말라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아니, 친구들이 자꾸 아빠 다리 없다고 우리 아빠 다리 로봇이라고 놀리잖아. 그래서 아니라고 우리 아빠 아파서 그런 거라고 했는데 친구들이 아빠 다리 징그럽다고 놀렸어. 그래서 그랬어. 할아버지, 친구들이 너무 미워. 그러는데 아차 싶었습니다. 부모의 상처가 아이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구나 생각하니 제가 미안해지더군요. 그래서 손녀에게 아빠 다리가 그래서 놀림받아서 속상해? 하니 손녀는 아니, 아빠가 알까봐, 그래서 아빠가 더 속상할까봐 그게 더 속상해 하는데 저는 손녀를 끌어안고는 아빠 생각해주는 건 우리 손녀밖에 없네.
근데 다음부터는 친구들이 놀려도 절대 때리지 마. 폭력은 좋은 게 아니야. 그리고 친구들이 잘 몰라서 그런 거니까 우리 착한 손녀가 이해해. 하고는 맛있는 것들을 사주고는 집으로 돌려보냈죠. 며느리가 손녀를 데리고 있을 동안 아들은 저에게 딸이 싸운 이유를 물었고 저는 사실 그대로 알려줬습니다. 손녀가 싸운 이유를 듣자 아들은 눈물을 보였고 자신의 다리 때문에 아이가 학교에서 놀림받았을 거라 생각 못했다며 슬퍼했습니다. 그날 저와 술 한잔하며 아들은 손녀에게 미안해했고 그걸 들은 며느리도 마음 아파했습니다. 그런 애들을 보니 제 마음도 좋지 않고요. 그래도 걱정과 달리 손녀는 학교에 잘 다녔고 그 후 놀림받지 않게 담임 선생님께서 아이들에게 의족에 대해 잘 설명해 주셨고 그 이후 더 이상 손녀가 상처받는 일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아들 내외도 저도 더 이상 아이가 상처받을까 걱정하지 않아도 되었죠. 그리곤 남들과 다름없이 살아갔습니다. 저는 젊을 때 벌은 돈으로 지금은 복권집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복권 한 장 사두고 토요일을 기다리며 나중엔 나도 복권 장사나 했으면 좋겠다 하였고 그러면서 돈을 한 푼 두 푼 모으니 작게나마 복권집을 열 수 있었습니다. 요새는 주말마다 아들이 가게를 봐주고 있어서 덕분에 요즘은 주말에 저 혼자 쉬기도 하고 아니면 손녀딸과 시간을 보내기도 하죠. 주말에 손녀와 오랜만에 만나 영화관도 가고 손녀와 쇼핑도 하는데 하늘에서 갑자기 예고도 없던 비가 오기 시작했고 그날 저랑 손녀는 홀딱 젖었죠. 비는 그칠 줄을 몰랐고 그날따라 차도 가지고 나오지 않은 저는 우선 손녀딸이 감기에 걸릴까 근처 가게에 들어가서 따뜻한 차를 사주고는 편의점에 우산을 사러 갔습니다. 하필이면 그날 갑작스레 비가 온 거라 주변 편의점에는 우산이 없었고 며느리에게 전화해서 혹시 바쁘니? 손녀랑 노는데 갑자기 비가 오는구나. 주변에 우산도 없어서 걸어가지도 못하는데 혹시 데리러 올 수 있겠니? 하니 며느리는 그럼요. 당연히 가야죠. 비 많이 맞으셨어요? 지금 어디 계세요? 제가 지금 출발할게요. 밖에 추우니까 어디 가게 안에 들어가 계세요. 전화를 끊고 보니 손녀는 많이 추워 보였고 저는 엄마가 올 거니 여기서 기다리라고 하고는 다시 편의점으로 가서 담요 하나를 사왔습니다. 그리곤 손녀딸에게 덮어주고 며느리가 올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평소 같으면 빨리 왔을 며느리인데 비가 와서 그런지 며느리는 평소보다 늦게 도착했었죠. 혹시나 아이가 감기에 걸릴까 차에 올라타자마자 며느리에게 얼른 집으로 가자고 했습니다. 그 사이 빗방울은 점점 더 굵어졌고 저는 며느리에게 아이 감기 걸리니 어디 들리지 말고 얼른 들어가라고 했죠. 며느리는 집까지 데려다 준다고 하였고 저는 그냥 빨리 가라고 나는 집에 가서 따뜻한 물에 샤워하면 된다고 하고 우산도 없이 뛰어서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집에 오자마자 저는 침실에 장판을 틀어두고 욕실로 들어가 욕조에 뜨거운 물을 받아 몸을 녹인 후 샤워를 하고는 데워두었던 장판에 들어가 잠을 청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저는 몸을 움직일 수 없었고 그날 가게 문도 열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집에서 자고 있는데 도어락 열리는 소리가 나더니 누군가 집에 들어왔습니다. 몸이 안 좋으니 목소리도 나오지 않았고 그렇게 안방문이 열렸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온 건 며느리였죠. 며느리는 아버님 괜찮으세요? 아침에 일어나니 애가 열이 펄펄 끓길래 아버님은 괜찮으신가 전화드렸는데도 전화도 안 받으시고 밖에서 초인종을 눌렀는데도 인기척이 없길래 혹시나 해서 들어와 봤어요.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으세요? 그래서 저는 몸이 안 좋아 여태 자고 있었고 핸드폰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고 했죠. 그러자 며느리는 싸온 죽을 데워주었고 저를 대신해 가게를 열었습니다. 그렇게 꼬박 사흘을 누워있던 저는 며느리가 챙겨온 약과 죽 덕분에 금방 몸이 회복되어 다시 가게에 출근했죠. 가게에 출근하니 단골 손님들이 그동안 며느리가 정말 가게를 잘 본다고 칭찬을 하였고 그런 며느리에게 로또 두 장을 자동으로 뽑아주었고 그리곤 그날 저녁에 소고기를 사주었습니다. 그리고 토요일 로또 발표날 며느리에게 전화 한 통이 왔습니다. 며느린 저에게 떨리는 목소리로 아버님, 저 된 것 같아요 하는데 설마 했죠. 그날 저녁 아들에게서 전화가 와 정말 당첨이라고 펄쩍 뛰었죠. 그렇게 며느리는 제가 준 복권 두 장 중 한 장이 일 등, 다른 한 장은 오 등으로 두 개 다 당첨이 되었습니다. 로또 당첨에 흥분한 저희는 너도 나도 좋아했고 우선은 제가 며느리에게 준 거니 그 돈으로 여태 고생만 한 우리 며느리 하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거 사라고 했습니다. 아들에게도 며느리 돈이니 달라고 하지 말라고 하였죠. 며칠 뒤 며느리가 아들의 의족을 제일 비싸고 좋은 걸로 바꿔줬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당에 있는 주택으로 이사를 했다고 놀러 오라고 했죠. 아들 내외의 집에 놀러 가면서 빈손으로 갈 수가 없어서 소고기와 과일을 사들고 갔습니다.
며느리는 빈손으로 오시지 이런 거 왜 들고 왔냐고 저에게 한마디 하였고, 제가 사들고 간 소고기로 마당에서 고기도 구워 먹고 놀고 돌아가는데 며느리가 따라와 제 손에 봉투를 쥐어주며 아버님, 이제서야 은혜를 갚아요. 애기 아빠랑 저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잘 살 수 있었던 거 다 아버님 덕분이었어요. 항상 감사한 마음 품고 있었어요. 그런데 형편이 넉넉하지 않아 더 잘해드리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서야 아버님한테 효도하네요. 하는데 며느리가 건넨 건 예상대로 돈봉투였습니다. 생각보다 큰 액수가 들어있었고 저는 안 받는다고 손사래를 쳤어요. 그러자 며느리는 제게 아버님이 로또를 안 주셨다면 제가 로또 일 등을 할 수나 있었을까요? 아버님이 주신 로또로 빚도 다 청산하고 내 집도 생겼어요. 그러니 아버님이 이걸로 하고 싶은 거 하세요. 하며 돈 봉투를 건넸고 저는 다음날 은행으로 가서 은행에 넣어두었습니다. 혹시 나중에 애들이 필요할 때 주려고요. 솔직히 말하면 그 중에 일부는 여행 가기 위해 조금은 빼두었습니다. 그 전부터 꼭 가고 싶었던 여행지가 있었는데 며느리 잘 둬서 조금 더 일찍 다녀올 수 있게 되었네요. 여태 많이 힘들었던 저희 가족이 며느리 잘 만나서 이제는 걱정 없이 삽니다. 저는 이제 죽을 때까지 아들 부부에게 바라는 거라고는 싸우지 말고 평생 잘 살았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 사연이 나올 쯤이면 저는 해외로 여행을 나가 있겠네요. 살면서 처음 가는 여행인데 떨리기도 하지만